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력이나 시대가 크게 바뀌는 커다란 흐름 속에는 강물의 물줄기를 바꾸는 커다란 바위 같은 존재가 있습니다. 원래부터 그가 그런 바위였는지 아니면 불가피하게 바위의 역할을 하게 되는지 그것과 상관없이 어쨌거나 바위 때문에 역사의 물줄기는 크게 바뀝니다. 저는 동양대학교 최성해 총장을 보면서 1987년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 때 중앙대학교 병원에 근무하던 오연상 교수가 생각이 납니다. 1987년 1월 14일 오전 11시 오연상 교수가 근무하던 중앙대학교 용산병원 응급실에 형사들이 헐레벌떡 들이닥칩니다. 남영동에 있는 이 대공분실에서 대학생 하나가 물을 너무 급히 마셔서 죽었다. 가서 급히 진찰을 좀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갔더니 그 바닥에는 물이 흥건히 고여 있었고 속옷만 입은 박종철 군은 몸 전체가 흠뻑 젖은 채 평상에 누워 있었습니다. 오연상 교수는 직감으로 형사들의 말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쨌거나 물과 관련된 엄청난 일이 있었구나. 그는 사망진단서에도 미상이라고 적었고, 그리고 뒤에 그에게 취재하러 온 기자들에게 물과 관련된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는 자기가 본 사실 그대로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 박종철은 경찰의 물고문에 사망했다는 그 엄청난 사실이 드러났고, 이것이 이한열 학생 최루탄 사망 사건과 결부돼서 결합돼서 커다란 폭탄이 되었던 것입니다. 중앙대학교 오연상 교수, 동양대학교 최성해 총장. 최 총장은 언론에 저는 최 총장이 어떤 정치적인 성향의 사람인가, 그가 그리고 얼마나 교육자로서 강직한가, 이런 것에 대한 판단을 전부 유보하겠습니다. 왜냐? 제가 그것을 판단할 만큼의 자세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그가 언론에 공개된 그의 여러 가지 행보를 보면 그런 판단을 성급히 하는 것이 위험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쨌거나 결과적으로 그가 있는 사실을 그대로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이것이 엄청난 파장을 일으켜서 역사를 바꾸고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을 무시하는 문재인이라 하더라도 과연 장관 임명을 강행할 수 있겠는가? 동양대학교 총장 표창장 사건은 단국대학교 교수의 논문 제1저자 등재 사건보다도 훨씬 더 파괴력이 큰 겁니다. 왜냐? 단국대학교 논문 사건은 조국과 그의 가족이 우리는 몰랐던 일이다. 단국대학교 그 장영표 교수가 그러니까 조국 딸을 위해서 본인이 알아서 스스로 해준 것이다. 이런 식으로 발뺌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총장 표창장 사건은 이제 그런 식의 발뺌조차도 불가능한 정경심 교수가 스스로 이것이 비정상적으로 발급됐으며, 비정상적 발급이라는 건 어떤 겁니까? 총장 모르게 총장 표창장이 발급됐다는 것은 사문서 위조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정황이 거의 그런 모든 사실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조국 딸의 엄마가 스스로 다른 모두 스펙이라든가 인턴이라든가 이런 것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이거는 총장 표창장의 위조에까지 개입할 정도로 조국 가족 내에 이런 일이 벌어졌구나. 그래서 최성해 총장의 증언은 역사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제가 시청자 여러분께 오늘 아침 조선일보 인터뷰에 보도된 최성해 총장의 이 사건에 관한 거의 핵심적이고 종결적인 발언을 역사의 기록 차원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검찰 압수수색을 통해 조 씨의 총장 표창 서류를 처음 봤는데 시기부터 앞뒤가 안 맞는 완전한 엉터리였다. 표창장에는 조 씨가 2010년 12월부터 2012년 9월까지 우리 학교 영어영재교육센터에서 봉사활동을 한 것으로 돼 있는데 말이 안 된다.
정경심 교수가 우리 학교 교수로 온 것이 2011년 9월인데 어떻게 그보다 9개월 앞선 2010년 말부터 봉사활동을 할 수 있었겠나? 학교 측에서 자체적으로 조사해 본 결과 조 씨가 봉사활동을 한 적이 없다는 잠정적인 결론에 도달했다. 중요한 몇 가지 대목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최 총장이 검찰에 소환돼서 조사를 받을 때 검찰이 압수수색을 통해서 확보한 총장 표창 서류를 보여준 것이죠. 그 서류를 봤더니 한눈에 봐도 완전한 엉터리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자, 그리고 학교 측에서 자체적으로 조사해 본 결과 이 얘기는 역시 또 조선일보에 보도된 그 영어 인재교육센터를 사비 1,000여만 원을 들여서 설립했다라는 그 교수의 증언이 나와 있습니다. 그 교수가 그 센터의 원장을 오랫동안 맡았는데 조국 딸이 와서 뭐 학생들을 가르치고 하는 것을 본 적이 없다. 그 영어 인재교육센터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영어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에게 영어를 습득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아주 고난도 교육이기 때문에 뭐 일개 대학생이 와서 그런 거를 가르치는 이런 것을 할 수도 없다 라는 식의 증언에 바탕을 해서 이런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자, 다음 장 두 번째. 교수는 학생을 가르치는 교육자로서 무슨 일에서든 정직해야 하며 그런 모습을 통해 사회적 모범이 되어야 한다. 그런데 동료였던 정 교수와 그 딸이 각종 의혹에 휩싸이는 것을 보면서 마음이 아프다. 교육자로 자신의 딸을 그렇게 거짓으로 포장하다니 이해할 수가 없다. 우리 학교 학생들이 부모만 잘 만나면 명문대 갈 수 있다는 생각에 좌절감을 느낄까봐 걱정스럽다. 자, 세 번째, 조국 후보자에 대해서도 단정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거짓말을 거듭하면서 까도 까도 해명 안 되는 의혹이 계속되는 분이 장관으로 올라간다는 것은 있어서는 안 될 일이다. 시청자 여러분, 조국 교수의 부인 정경심 교수를 채용한 사람도 최성해 총장입니다. 그 유명했던 Ice Bucket Challenge, 얼음물을 뒤집어 쓰는 이 챌린지 행사를 할 때 다음 그런 행사를 하는 사람을 지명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최성해 총장은 조국 교수를 지명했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 위한 그의 노력을 칭찬했습니다.
그랬던 최성해 총장이 조국 후보자에 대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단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좌우 또는 저 보수냐 진보냐 이런 어떤 영역을 떠나서 최성해 총장이 도저히 자신이 피할 수 없는 교육자로서의 양심, 그리고 이 시대에서 자신이 불가피하게 떠맡아야 되는 역할을 거침없이 수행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성해 총장은 25년 동안 동양대학교 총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동양대학교라는 이름을 5, 6년 전에 저는 일찍 들었습니다. 왜냐? 제가 당시 중앙일보 논설위원으로서 JTBC에서 고정토론 코너를 맡고 있었는데, 당시에 이 진보 쪽 파트너가 진중권 동양대학교 교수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경북 영주를 왔다 갔다 하는 내용을 제가 자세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어떤 언론계 선배, 그리고 제가 친하게 지내던 전직 국방부 고위관리, 이런 사람들이 영주대학교에서 교수직을 맡게 됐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서 제가 들은 것은 동양대학교의 설립자가 대단히 상당히 교육과 어떤 이 애국적인 측면에서 소신이 있는 인물이다. 다름 아닌 최현우 선생. 28살에 일찍이 교육계에 뛰어들어서 중학교 하나, 고등학교 2개, 전문대학교 하나, 대학교 하나를 만든 사람. 그 최현우 설립자가 1994년에 동양대학교를 만들었을 때, 그때서부터 25년 동안 최성해 총장은 총장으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설립자가 2010년에 사망할 때까지 16년 동안 최성해 총장을 지켜봤을 겁니다. 그런 설립자가 그렇게 오랫동안 총장으로 임명할 때는 최성해 총장의 인물의 내공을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의 정치적인 성향에 대한 판단을 유보합니다. 그러나 그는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는 이 역할을 거침없이 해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